월드컵 스트라이커의 끝모를 추락. 노리치에서 팽당한 황의조. 지난 일 년 전 월드컵 주목받은 황의조, 삼십이, 노팅엄, 가 임대팀 노리치 시티에서의 힘겨운 일 년을 보냈습니다. 그가 노리치에서의 임대 계약 종료 후 친정팀 노팅엄 포레스트로 복귀하는 상황에서 그의 미래는 어두운 그림자로 가려져 있습니다. 불과 오 개월 전 노리치로 임대된 황의조는 십팔 경기에 출전, 세 골 일 도움을 기록하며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그러나 복귀 후 자리가 없어진 그는 다시 잉글랜드 이 부 리그 노리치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이 임대 복귀의 배경에는 부상과 주전 서전트의 복귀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었습니다. 햄스트링 부상으로 지난 시즌 중간에 뛸 수 없었던 황의조는 지난 십일월 왓포드전에서 복귀한 후 몇 경기를 소화했습니다. 그러나 햄스트링 부상이 재발하면서 다시 결장해야 했고, 이로 인해 노리치 감독은 그의 임대 계약을 조기 해지하게 되었습니다. 노리치로 돌아간 황의조는 자리를 찾지 못하고 부상까지 겹치면서 어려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적 시장 막판에도 새로운 팀을 찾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노팅엄에서도 자리를 찾기 어려운 상황에서 황의조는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에서의 발탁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그의 어려운 상황은 축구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사생활의 문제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불법 촬영 혐의와 관련된 사건에서 황의조는 노팅엄으로 돌아가기 전에 대한민국 대표팀 발탁이 금지된 상태입니다. 지난 십일월에는 경찰 조사를 받아야 했으나 구단 사정 등을 이유로 아직 출석하지 않은 상황이며 이 사건은 해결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황의조는 어두운 그림자 아래에서 노리치에서의 미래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미래에도 불투명함을 안고 있습니다. 한때 월드컵 스트라이커로 주목받던 황의조의 현 상황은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에도 불구하고 고스란히 추락한 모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